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입니다. 여러분은 갑자기 힘든 일이 생기거나 고난의 파도가 밀려올 때 어떻게 기도하시나요? 갑자기 그런 일들이 닥치면 어떻게 대처하거나 기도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고난의 파도가 밀려올 때 꼭 기도해야 할 두 가지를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이런 상황에서 크리스천으로서 대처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먼저 제가 최근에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던 적이 없는지를 생각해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징계를 통해 교정해 나가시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생각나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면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아마 이 고난들은 제가 그때 지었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겠지요. 하나님, 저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시지 않았다면 어리석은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죄인지 알지 못할 뻔했거나 가볍게 생각할 뻔했습니다. 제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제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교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가 지은 죄악이 크지만 불쌍히 여기셔서 징계를 가볍게 해주시거나 거두어 주시고 다시 주님을 위해 바르게 살도록 기회를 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진심으로 기도할 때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징계였다면 줄여주시거나 거두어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난의 목적은 우리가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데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특별히 큰 죄를 지은 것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어요. 그 고난의 파도가 자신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믿음을 연단하기 위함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해요. 저는 주로 이런 상황이 되면 이런 생각을 해요. 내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주셨거나 또는 직접 주시지는 않았지만 허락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도 같이 주시겠구나. 그런 기대를 하는 이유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단련하신 후에는 특별한 은혜로 갚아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 인생에서도 고난이 오면 늘 은혜가 뒤따르는 것을 경험했어요. 심지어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내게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갚아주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는 기대가 없었다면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었을까?
그래서 고난의 파도가 올 때 그것이 내 죄로 인함이 아니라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주님도 아시겠지만 고난의 파도가 저를 덮쳤습니다. 이것은 저를 연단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가요? 그렇다면 제게 그 증거를 보여주시고 말씀을 듣거나 기도를 할 때에 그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 고난으로 인해 저는 힘든 일들을 감당하고 버텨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믿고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갚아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고난의 쓴물만 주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위로의 선물을 같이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임을 압니다. 주님, 긍휼을 베푸셔서 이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로 인해 주님을 향한 믿음이 더 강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게 해주세요. 오늘은 고난의 파도가 밀려올 때 기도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고난이 올 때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